계시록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이스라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져야 됩니다. 이스라엘을 쏙 빼고 해석을 하다 보니까 영적 이스라엘이 이 모든 것, 교회가 이 모든 것을 다 차지하고 있다고 배우다 보니까 사실 무천년도 나오고요. 지금이 주님이 통치하는 천년왕국의 시대라고 하는 것이 무천년의 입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천년왕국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지구상에 우리의 이 말도 안 되는 죄악을 어떻게 설명하느냐는 거죠. 근데 거기에는 이스라엘이 빠져 있어요. 그리고 분명한 것은 이 이제 전쟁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를 또 인류를 이렇게 괴롭혀왔던 마귀, 옛뱀, 용, 사탄이라고 하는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지를 보셔야 됩니다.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정하신 방법으로 정하신 그 시기에 하신다고 계시록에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이것이 없는 한 하나님은 되게 이상한 분이죠. 아니에요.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세요. 심판을 지금도 하실 수 있는데 정하신 때에 정하신 방법으로 하겠다고 딱 예언을 해놓으신 거예요. 우리는 마지막을 알아요. 계시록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서신서도 그렇고 마치 성경 전체가 장래를 향하여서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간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가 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세상이 갈수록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 그렇게 꿈꿨던 적이 있었죠. 인류가 교육 잘 시키고 잘 먹이고 뭐 예술 발달시키고 뭐 이렇게 하면 인류가 유토피아가 될 것이다. 근데 여러분 일, 이 차 세계대전 지나면서 이거 다 깨졌어요. 그리고 지금도 악이 강해지면 강해졌지 줄어들고 아름다워지나요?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건 인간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. 계시록은 이 세상의 죄악이 얼마나 많은지, 강포가 얼마나 큰지, 세상이 나, 날이 갈수록 악해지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는 그러면 같이 악해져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공의와 진리의 승리를 갈망하는 것이 계시록에 다 들어있거든요. 계시록은 장래 하나님이 죄악을 심판하신 것을 말하죠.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최후 승리를 말하는 책이 계시록입니다.